오늘은 시브레거 서포터 3종 세트 딱 대라. 잘하는 모르가나를 만나면 블리츠가 할 거라곤 그냥 원딜 옆에서 타곤산이나 추대는 깡통이 되거든요. 진님 이거 블랙실드 빠져서 조금 사려야 되거든요. 완마 보호막이 벗겨질랑 말랑하는 거 보이지도 않는데 블츠 센스가 오져버리는데. 하지만 이 몸 아비달은 롤을 one two day 하던 사람이 아니기에 몇 판 안 해본 모르가나도 장난 없거든요. 부시 쓱 먹어주면 또 상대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되는 부분이거든요. 허를 찌르는 플레이. 시브레거 베인 이 사람 헬퍼 대놓고 쓰는데. 어 뭐야, 비에고님 언제 오셨나요? 헬퍼 쓰는 것도 모자라서 정글한테 help까지 요청하는 샹놈의 자식들 꼴이 좋네요. 에라이 쌍놈의 거 가버려 가버려. 삐용삐용. 여러분들 블츠가 지금 미아예요. 다들 조심하세요. 어 여기 있었네요. 헤헤. 근데 안 빼고 뭐 하세요? 뺄 타이밍 모르고 계속 깝죽거리면 그냥 죽어야겠지. 일로 좀 와봐요. 안아줄게. 어, 왜 그러세요? 잘못했어요. 아우 그냥 나 좀 제발 내버려두세요. 그래도 안 죽어서 다행인 부분이네요. 속박만 잘 맞았으면 베인까지 잡는 건데 그런들이 배부르고 등 따시게 CS 처먹으시는 거 나는 못 참아요. 근데 난 좀 참아야 될지도. 하지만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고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지. 딸피로 살아가지고 기분 혼돈이 기모찌돼서 냅다 꿈틀꿈틀거리는 아비달이 돼. 피도 없거니와 마나도 없기 때문에 한 발치 물러서서 지켜만 봐줄게. 아니 이런 씨부럴 탱탱부럴 그거 맞아요. 분명 유리한 것 같았는데 냅다 꼬라박더니 서로 싸우다가 써렌 쳐서 져버렸네요. 헤헤 이게 롤이지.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10년 전 유비아기 아비달의 most는 바로 블리츠크랭크였던다. 나를 제외한 이방인들이 보기에는 날카로운 각이지만 저에게는 지나치게 잦아서 무뎌졌다는 말씀. 아펠리오스 하는 걸 유심히 보니 아드레날린이 마구 분비되는 저글링을 보는 것 같네요. 하지만 아펠과 카르마 둘 다 도주기가 없기 때문에 블리츠의 크고 강력하고 매콤하고 짜릿한 로켓손으로 마구 어루만져주면 아마 좋아 죽을 거거든. 아비달의 그랩이 맞좋다고 소문이 자자한지 바로 시식하러 와주는 벨베스네요. 이건 잡았다고 확신이 들 때쯤 땅바닥에 귀한 거라도 묻으려는지 갑자기 냅다 땅을 뒤엎어버리는 모습이네. 마 그만해. 마 그만하래도. 타워를 껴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몸에 멍투성이인 아비달을 보고 버선발로 갱와주는 렉사이. 가오 혼돈이 이빠이 들어간 아펠 노려주세요. 에라이 쌍놈의 거 가버려 가버려.
서로 쥐똥이 더 굵다고 자랑하는 모습이네요. 근데 진짜 왕건이는 여기 있었네요. 빅토르 이 쌍놈의 거가 와드도 안 받고 죽여달라고 애원하는데 족빠지게 튀는 놈 뒷공지머리 잡아당겨주는 모습이네. 가버려 가버려. 방금 전에 그랩으로서 현재 상대팀은 블리츠 그림자만 봐도 그 자리에서 냅다 실례해버리는 지경에 와버렸거든. 아우, 그냥 내 착각이었나 보네. 그나저나 다들 샷다마우스 하시고 제 무빙에 집중해주세요. 상대팀 입장에서는 너희가 아리마생 헤어진 무빙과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카운터 펀치 한 방 날려버리는 집중력. 이거 시야 싹 다 잡아놔서 빅토르 이 쌍놈의 거는 그냥 도가에 든 쥐라고 봐도 무방하거든. 도가에 든 쥐 ASMR 먹방 야물딱지게 때려주는 아비달이네. 먹방 구경 나온 카르마도 저승가버리는 모습이네. 분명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대팀이지만 킬스코어는 0으로 고착화된 지 오래네. 근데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방심하면 안 되는 법. 아, 이건 너무 아쉬운데. 맞추면 5천만원. 오, 단도 초과라는데요. 대신 5천만원짜리 따봉이나 드세요. 수련회 때 마지막에 캠프파이어 하는 건 맨키로 누가 어쩌고 할 때는 내 칭찬이 최고지. 가버려 가버려. 저처럼 출근 시간 겁나게 낑기는 지하철 탑승하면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냅다 육수부터 뽑아주는 올라운더들은 서폿에 걸려도 겸허히 받아들이고 플레이해주거든요. 이렇게 딸피인 미니언 뒤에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안일한 원딜들 끌어주면 다들 좋아 죽어버리거든. 가버려 가버려. 입만 떡하니 벌리고 있었더니 바로 입으로 다이빙 끼워주는 스웨인이네요. 에라이 쌍놈의 거 가버려 가버려. 다들 이것까지 가능하지 않나요? 오, 시부레거 왜 이렇게 강력하신가요? 이거 그냥 냄비에다가 재료 싹 다 박아놓고 부대찌개 끓여서 매차쿠차 해버리는 각 시계 나왔는데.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아비달 레이더망에 딱 그냥 걸려버린 부분이거든요. 야무지게 끌었거든요. 빨리 와서 잡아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못 잡으세요? 아우, 얜 또 뭐야? 고대나게 풀로 넘어가 버리고. 감히 천금 같은 이 몸 아비달의 플래시를 빼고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일단 개딸피니까 멀찌감치 떨어져 있을게요. 가버려 가버려. Top 쪽에서 무진장 큰 싸움이 조만간 일어날 것 같은 부분이니 최대한 빠르게 가줄게요. 오, 야들아, 오빠 거의 다 왔다. 버티느라 고생했다. 이 쌍놈의 것들 그냥 트럭에다가 싸그리 다 담아가지고 폐기 처분 해줄게. 이 쌍놈의 것 가버려 가버려. 사막 위에서 튀어나온 연가시 마냥 기생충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는 유미네. 가버려 가버려.
집 나가서 새집살림 하는 동안 이제 혼자 잘 버텨줬으니까 상을 줘야겠지. 상은 개뿌리 친정집 오자마자 억까 발동 살살 걸어주는 상대팀이네. 하지만 1리터짜리 우유 뜯자마자 아구지에 냅다 쑤셔박고 주둥이 대고 마시는 저희 같은 상남자들은 이런 수준 낮은 억까라면 오히려 좋아버려. 어깨 넓고 팔대기에 자유분방한 스케치되어 있는 깍두기 맨큐. 넥서스 앞에서 신나게 빵해주면서 상대팀 킹받게 만들어주는 아비달이네요. 서포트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가버려 가버려.